저는 요 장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여기 써도 되겠네요. 아, 여기 있다. 샤인만 쓰면 되거든요. 아, 여기 있다. 딱 좋네요, 이거. 자, 이렇게 <laughs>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다 <laughs> 별로인 것 같아서 Simple is the best 작전을 쓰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또 그냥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로고 하나 붙였고요. 저의 이름, 그리고 이 앨범에 어떤 컨셉이 들어있는지와 앨범 명을 이렇게 붙여봤는데 원래 Simple is the best인 것 같습니다.